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 우수종입니다. 자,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이천십팔 년 사월 학평 나형 이십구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, 우리 가, 나 이렇게 빈칸 채우기 문제 나왔는데, 그러니까 요런 문제는 사실 그렇게 막 우리한테 문제를 막 이해를 해서 풀게끔 시키지는 않는데, 얘는 거의 그냥 이 문제 있잖아요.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다. 이 개수를 구하게 시켰어요, 거의. 근데 대신 뭐 조금이라도 힌트가 나와 있는데, 얘는 애초에 이 문제를 혼자서 못 풀면은 풀 수가 없는 형태로 나왔네요. 그래서 얘는 조금 어, 희한하게 나왔어요. 사월이라 그런가? 그런 것 같아. 사월이라 그런지. 그래서 얘는 그냥 혼자서 독자적인 문제로 나왔을 때도 중요한 문제니까요. 여러분들이 아, 사월이니까 건너뛰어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요 독자적인 문제가 좋거든요. 너무나도. 얘를 그냥 풀라고 시켰을 때가. 그러니까 꼭 신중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런 형태가 나왔고요. 지금 얘를 이해하는 것보다 얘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원래라면 가, 나만 보고 푸는데 얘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엔 에스 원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죠. 세 개보다 더 많아야 된대, 에스 원은. 그리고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가요, 이러한 포함 관계를 따라야 된대요. 자, 그때 얘를 만족하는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고 돼 있네. 자, 그래서 가 부분을 넘어갑시다. 자, 가 부분은 뭐냐면요, 엔 에스 원 케이일 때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의 순서를 개수를 물어봤네요. 그러니까 여기 에스 원에 원소 K만큼 들어갔을 때, K개가 들어갔을 때 그때 나머지 애들은 어떻게 되는데? 라는 거지. 그래서 힌트가 여기 십 씨케이가 나와 있는 거야. 십 씨케이. 자, 그래서 얘를 보시면요, 힌트가 위에 써 있어요. 자, 에스 원, 에스, 에스유므로 새 집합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, 에스 쓰리 마이너스 에스 투, 유 마이너스 에스 쓰리 중 어느 한 집합에 속해야 된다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얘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건데, 자, 첫 번째 에스 원이 있겠죠. 가장 작은. 자, 에스 원은 에스 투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. 에스 투는 에스 쓰리에 포함이 돼 있어야 되고, 에스 쓰리는 전체 집합 U의 일부분이어야 되는 거지. 오케이? 자, 그러면 지금 얘를 봐봐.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. 걔가 어디겠어요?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 여기 부분이 되겠죠. 이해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에스 쓰리 마이너스 에스 투는 여기 부분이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에 S, 유 마이너스 에스 쓰리 같은 경우엔 뭐 파란색으로 하세요. <coughs> 미안해요, 여러분들. 자, 요런 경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노란색, 주황색, 파란색 부분의 영역을 구분을 지어줬고, 그때 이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. 에스 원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일 때? K일 때.
자, 그러니까 십 씨케이는 왜 나온 걸까? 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되겠지. 원소 열 개 중에서 원소 열 개 중에서 K개를 여기에 집어넣는 거잖아. 열 개 중에 K를 뽑아서 어, K개를 뽑아서 에스 원에 집어넣으니까 십 씨케이가 등장을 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가에 들어와야 되는 건 뭐겠어요? 남은 애들을 다 집어넣어줘야 되겠죠. 그러면 남은 원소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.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남은 원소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남은 원소들. 짠짠짠. 얘 개수는 몇 개일 거고요. 열 개 중에서 K를 뽑았잖아요. K개를. 열 개 중에서 K개를 뽑았으니까 남은 원소는 십 마이너스 K개가 남았겠지. 자, 그럼 얘네들의 각각의 원소가 갈 수 있는 부분을 보면은 에스 원에는 못 들어가잖아요. 왜? 에스 원은 K개로 고정! 여기에 만약에 하나라도 더 들어가게 돼버리면 K개가 아니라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 개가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남은 애들, 남은 떨거지라고 이렇게 떨거지. 너무 거친가? 됐어, 떨거지. 남은 떨거지들 십 마이너스 K개가 있고요. 얘네들이 갈 수 있는 영역을, 이름을 정해주면 뭐 얘의 이름을 기역, 니은, 디귿이라고 할게요. 남은 애들은요, 기역에 가든 니은에 가든 디귿에 가면 되는 거잖아. 뭐 순서라든지 조건 같은 건 없겠죠. 함수로 접근을 하세요. 남은 애들 선택받는 영역. 자, 그럼 얘가 얘 각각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개씩? 세 개씩 갈 수 있죠. 세 개씩 몇 번이 나올 거고 십 마이너스 K번이 나올 거고 가에 들어가는 건 삼 곱하기 십에 아마 삼에 십 마이너스 K승이 들어가야 되겠네요. 그래서 가는요, 우리 요렇게 나왔다. 지금 거의 그냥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, 우리가. 삼에 십 마이너스 K승. 자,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나 부분으로 넘어갑시다. 나 부분으로 넘어가서요. 나 부분에서 그냥 대놓고 계산을 하라고 시켰네요. 자, 가가 누구였고요? 삼에 십 마이너스 K였고요. 계산을 하게 시켰죠. 얘가 만약에 K는 영부터였으면은 K는 영부터였으면 우리가 이항 정리로 했을 텐데 지금이 K가 얼마부터야? 삼부터죠. 요거만 주의를 하신 상태로 나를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자, 나 부분은 어떻게 되겠어요? 가를 안 썼네요. 왜 가. 자, 나 부분은요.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찾아가시면 되는 거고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보시면요. 요렇게 나와 있어요. 그쵸? 자, 가가 누구였고 우리가 방금 구한 삼에 십 마이너스 K승이었고 그럼 이제 이 시그마 값을 계산을 했을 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나가 튀어나오는 거잖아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나 부분의 식을 써, 써봅시다. 시그마 K는 삼부터 십까지.
십 씨 케이 곱하기 삼의 십 마이너스 케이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얘를 전개를 해갖고 뭔가를 만들면 계산을 하면은 나가 튀어나오는 거고, 지금 얘를 풀려고 했는데 시그마는요 삼부터 가는 건 배운 적이 없다고 우리가. 그러니까 얘는 시그마를 이용해서 풀 수가 풀려면은 삼이 아니라 일로 시작하든, 공식으로 풀 거면 일로 시작하든, 근데 얘가 조합의 한 모양이잖아요. 이항 정리까지도 떨려야 되겠지. 시그마 나왔고 조합 나왔으면 이항 정리까지도. 이항 정리면은 k가 얼마여야 돼요? 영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k는 영부터로 바꿔줄게요. 십. 그래서 얘가 십 씨 케이 곱하기 삼의 십 마이너스 케이승이 될 거고. 아이, 선생님 마음대로 바꿔도 돼요? 안 되지 당연히. 자, 얘는요 삼에서 십까지의 합이었고요. 지금 얘는요 영부터 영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의 합이잖아요. 그러면 없어져야 될 애들이 있지. 영, 일, 이일 때. 그래서 걔네들을 빼줘야 되겠지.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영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. 이까지 십 씨 케이 곱하기 삼의 십 마이너스 케이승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지금 영에서 이까지니까 두 개 빼면 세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합이 되겠죠? 자, 그럼 이제 계, 계산합시다. 자, 얘는 어떻게 풀 거예요? 이항 정리로 갈 겁니다. 십 씨 영, 뭐 얘 있고 요 십 마이너스 케이 있잖아. 그럼 여기에서 이항 정리가 되려면 숨겨진 애가 보여야 되겠지. 일의 케이승이. 됐습니까? 자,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? 얘는 일 플러스 삼의 십 제곱의 형태가 되겠죠. 자, 얘 사의 십 제곱이죠. 문제에서 사의 십 제곱이 나와 있어요. 사의 십 제곱이. 그러니까 일 플러스 삼의 십 제곱이니까 사의 십 제곱이 나온 거고, 우리는 여기 부분, 여기 부분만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여기 부분을 풀 건데요. 중요한 게 영에서 이까지예요. 영에서 이까지. 근데 이 앞에가 이가 아니라 십이잖아요. 십. 그러니까 얘는 이항 정리로 푸시면 안 되는 거고요. 그냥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. 그래서 얘를 그냥 한번 풀어보자고요. 자, 그래서 k가 영일 때는 어떻게 돼요? k가 영일 때 십 씨 영 곱하기 삼의 십 제곱이 될 거고, 자, 더하기 k가 일일 때는 십 씨 일 곱하기 삼의 구승이 될 거고, 더하기 k가 이일 때 십 씨 이 곱하기 삼의 팔 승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럼 문제를 보면 삼의 팔 승이 곱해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. 얘를 뭐 했을까요? 얘를 묶었겠죠. 그래서 얘를 묶으면은 바로 계산할게요. 십 씨 영 일이고 삼의 팔 승으로 묶으니까 삼의 제곱이 남겠죠? 구 플러스 십 씨 일 십이고요. 삼의 팔 승 묶으니까 삼 남겠죠? 삼십 플러스 여기서는 십 씨 이만 남겠네요. 십 씨 이는 누가 돼요? 사십오가 되겠지. 곱하기 삼의 팔 승. 자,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나는 누가 되는 거야? 나는 얘가 되겠죠. 그래서 나를 계산을 하니까요. 칠십오에다가 구를 더한 팔십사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를 이제 빨리 보면요. 문제에서요. A 플러스 에프 팔을 구하래요. 얘가 A죠.
그러니까 A는 구할 필요가 없고요. 우리는 에프 팔만 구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A 플러스 F의 팔이라는 거는 A가 팔십사고요. 더하기 F가 뭐였냐면 삼의 십 마이너스 K였거든요. 삼의 제곱의 형태가 되겠네요. 그래서 얘를 계산하니까 정답은 구십삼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